중년 건강의 문제 딱 세 가지. 혈당의 당, 혈행의 행, 콜레스테롤의 콜.
그래서 이름도 보령 당행콜 삼중케어.
젊을 땐 우리 몸 전신 곳곳 활발한 혈행. 하지만 나쁜 식습관, 운동 부족, 노화, 기름기 찐득찐득 답답하고 느리고 나빠지는 혈액의 흐름.
저도 정말 걱정 많았는데요. 이제 저 이용식은 요거 하루에 한 번으로 케어합니다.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 세 가지를 동시에 보령, 당, 행, 콜 삼중 케어. 육십칠 년 전통의 보령 중년 건강 집중연구 탄생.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 더 이상 따로따로 드시지 마세요. 이젠 하루 단 한 번만 하나로 드십시오. 바나바잎 추출물, 은행잎 추출물, 녹차 추출물, 오직 백 퍼센트 식물성 주원료로만 엄선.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보령 당행콜 삼중 케어.
식물성으로, 식약처 고시 기능성 원료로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까지 딱 내가 필요한 것만 싹 들어갔네. 좋다, 좋아.
여주, 귀리 식이섬유, 뚱딴치, 식물성 부원료까지.
혈당도 걱정, 혈행도 걱정, 콜레스테롤까지 걱정이었는데 보령 당행콜 삼중케어가 나왔으니 너무 좋아요.
매일매일 하루하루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 케어 오케이.
중년 이상 되면 누구나 걱정하시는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 보령의 이름을 걸고 동시에 케어하도록 집중 배합했습니다.
밥, 빵, 면, 탄수화물 식습관으로 식후 혈당 상승엔 보령, 당, 행, 콜 삼중 케어. 운동 부족으로 나쁜 혈행 고민될 때도 보령, 당, 행, 콜 삼중 케어. 기름진 음식, 혈관 속 떠다니는 콜레스테롤 걱정도 보령, 당, 행, 콜 삼중 케어.
식후에 혈당 걱정? 난 요거 꼭꼭 먹지.
아우, 자긴 뭘 그렇게 먹어?
요건 혈당, 요건 혈행, 요건 콜레스테롤이요.
아유, 보령, 당, 행, 콜 삼중케어 몰라?
세 가지를 하나로 편하게 먹을 수 있는데.
맞아요, 맞아. 내 혈당, 내 혈행, 내 콜레스테롤 케어. 한 번에 하나로. 육십칠 년 전통의 보령이니까 아주 맘 편안히 믿고 맡길 수 있잖아요.
육십칠 년 전통의 보령, 오랜 연구 노하우로 또 해냈습니다. 혈당의 당, 혈행의 행, 콜레스테롤의 콜, 보령 당행콜 삼중 케어. 육십 정 한 박스에 또 한 박스, 또 한 박스 더, 총 삼 개월분 기적 초파격 오십 퍼센트 할인가 사만 구천팔백 원. 육 개월분 구매 시엔 만 원 더 할인 찬스 팔만 구천육백 원.
이야, 가격도 싼데 일 개월분은 체험분으로 드린다네요. 하하, 이거 대박이야.
한 달 다 드시고 불만족 시 되돌려 보내셔도 환불 오케이. 꼭꼭꼭 기억하세요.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 보령, 당, 행, 콜 삼중 케어. 하루 사백구십칠 원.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 이걸 다 케어하는데 하루에 사백구십칠 원? 이게 횡재지 뭐가 횡재야?
이용식도 함께 먹는 보령, 당, 행, 콜 삼중 케어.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혈당이 문제죠.
혈당의 당,
혈행이 문제야.
혈행의 행,
콜레스테롤이죠.
콜레스테롤의 콜, 문제 당, 행, 콜.
여러분, 걱정 내려놓으세요. 이제는 꼬박꼬박 보령 당행콜 삼중 케어 드시면 되는데 뭐가 걱정이세요?
육십칠 년 전통의 보령 중년 건강 집중연구 탄생. 이젠 하루 단 한 번만 하나로 드십시오. 바나바잎 추출물, 은행잎 추출물, 녹차 추출물, 오직 백 퍼센트 식물성 주원료로만 엄선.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보령 당행콜 삼중 케어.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대충 넘겼다가 나중에 꼭 후회들 하시더라고요. 우리 보령 당행콜 삼중 케어 꼭꼭 챙깁시다. 아셨죠?
매일매일 하루하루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 케어. 오케이.
보령의 이름을 걸고 백 퍼센트 식물성으로 배합한 당행콜 삼중 케어는 믿고 드실 수 있는 식약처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중년 이상 식후 혈당인 보령 당행콜 삼중 케어. 운동 부족 혈행을 위해 보령 당행콜 삼중 케어. 콜레스테롤 걱정도 보령 당행콜 삼중 케어.
보령이니까.
믿을 수 있죠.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엔
보령
당,
행,
콜
삼중 케어.
육십칠 년 전통의 보령, 오랜 연구 노하우로 또 해냈습니다. 혈당의 당, 혈행의 행, 콜레스테롤의 콜, 보령 당행콜 삼중 케어. 육십 정 한 박스에 또 한 박스, 또 한 박스 더, 총 삼 개월분 기적 저가격 오십 퍼센트 할인가 사만 구천팔백 원. 육 개월분 구매 시엔 만 원 더 할인 찬스 팔만 구천육백 원.
이야, 가격도 싼데 일 개월분은 체험분으로 드린다네요. 하하, 이거 대박이네.
한 달 다 드시고 불만족 시 되돌려 보내셔도 환불 오케이. 꼭꼭꼭 기억하세요. 혈당, 혈행, 콜레스테롤, 보령, 당, 행, 콜 삼중 케어 하루 사백구십칠 원.
혈당의 당, 혈행의 행, 콜레스테롤의 콜. 오늘부터 보령 당행콜 삼중케어 빨리빨리 시작들 하세요. 예?
이용식도 함께 먹는 보령 당행콜 삼중 케어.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